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도지코인 이십 한번 잡아줄 건데, 자, 보시면 커뮤니티를 위한 흥미로운 소식이 있다. 자, 도지코인 이십 청구 날짜를 발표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다고 말을 하고 있고, 자, 날짜를 한번 저장하세요. 자, 사월 이십일 국제 총독의 날이고, 자, 우리는 놀라운 커뮤니티와 함께 지금 도지이십의 정신을 기념하기 위해서 상징적인 날을 전략적으로 선택했다. 자, 보시면 클레임 날이라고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이때 무슨 날? 바로 지금 덱스에 먼저 상장할 거란 말, 그리고 어디에 지금 유니스왑과 더불어서 지금 메이저 거래소 이곳까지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곳은 아직 확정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최근에 지금 사전 판매로 천만 달러 돌파했죠. 이러다 보니까 스코티 놓쳤던 분들이 지금 마지막 기회다 싶어서 이 도지코인 이십 정말로 많이들 좋아해주고 계시고, 살짝 한번 내려볼게요. 내려보면, 자, 프리세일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구매 기회 무대를 통해서 출시 전 마지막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까지 주고 있고, 자, 도지이십을 정의하는 집단적 에너지와 열정적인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자, 이더리움으로 구동되는 스마트 계약의 힘을 통해서 도지이십의 전통적인 밈코인 경계까지 한 번에 초월하고 있다. 얘네가 이더리움 기반이죠. 이알씨 이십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rug pull의 위험이 굉장히 적어요. 대놓고 그리고 상장을 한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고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고, 이 도지코인 이십 홈페이지 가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자, 도지코인 이십이 총독의 날에 출시가 됩니다. 언제 정확하게 사월 이십일 날 지금 출시가 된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얘네가 얼마 안 남았어요. 정말로 지금 청구미 날짜까지 하루하고도 여덟 시간 남아있는 거고, 천만 달러 이상이 벌써 모금이 되었죠. 자, 지금 가격은 일 도지 이십이 영 점 영 둘둘 가격이고, 얘네가 광고할 때 한 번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지금 발행가 대비 약 백 배의 가격으로 지금 상장시킬 거라 말했기 때문에 정말 큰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이 스코티 놓쳤던 분들 지금 정말로 마지막 기회가 왔다고 저 김프로가 직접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데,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자, 풍부한 가치를 지닌 새로운 도지코인. 자, 업그레이드된 도지코인을 한번 만나보세요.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최애 빡빡이고 도지코인을 보다 더 가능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자, 안녕. 도지 이십을 staking하여 헬멧을 한번 써보세요. 자, 매력적인 staking이 벌써 나와 있는 거고, 자, 도지이십은 이더리움에서 회전하는 smart contract를 활용합니다. 자, 일반적인 밈을 뛰어넘어 커뮤니티에서 패시브 수익까지 지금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자, 도지이십의 능력을 활용하여 무게를 staking하고 작업자를 받아들여서 뭘 할 수 있다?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 즉, 여러분께서 기회가 왔다라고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러면 얘네가 지금 상장도 하고 수익도 얻어갈 수 있고 마지막 프리세일이에요. 근데 상장이 얼마 안 남았어요. 정말로 이게 사월 이십일이면 한 달도 안 남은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오랜 시간 기다려도 되지 않는다는 정말 장점이 있는 코인이고, 얘네가 내려보면 또 뭐가 있어요? 지갑. 자, 먼저 도지이십은 관리가 매우 쉽다고 하네요. 왜냐면 지갑과 관련된 문제를 처리하지 않도록 하, 지갑과 관련된 문제를 처리하지 않도록 하고 있다는데, 얘네 도지이십은 이더리움에서 구축된 이알씨 이십의 가치 자산, 즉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관리도 쉽고 rug pull의 위험도 적다고 제가 누누이 한 번씩 강조해드렸고, 살짝 내려보면, 자, 인플레이션이 없네요.
도지코인은 오랫동안 큰 사랑을 받아온 것이기 때문에 공급으로 인해서 시장이 계속해서 미래 가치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얘네가 공급은 계속 무제한이에요, 도지는. 근데 수요가 떨어지면 가격도 같이 떡나 그러겠죠. 하지만 이 코인은 그럴 걱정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도지보다 메리트가 있다고 좀 설명드리고 싶고, 자, 이 코인 이제 비상장이고 마지막 기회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 주셨는데 아직도 댓글로 어떻게 댓글 다냐? 이렇게 댓글 다셔요. 혹시 메타마스크 어떻게 등록할까요? 지갑 연결하면 되는 건가요? 어떻게 매매해요? 매매 방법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어디서 매매하나요? 지갑 연결을 메타마스크 대신 바이낸스 해도 될까요? 그리고 사려면 어느 거래소 가야 될까요? 부터 정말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는, 댓글로 많이 써주시는데, 자, 앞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딱 한 글자 밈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방법, 상장 일정, 앞으로의 전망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딱 한 글자 밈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시는 거고, 자, 제가 말로만 도와드리지 않죠. 자, 보시면 메타마스크 지갑 생성 방법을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드렸어요. 자, 이 코인은 이제 아시겠지만 밈코인 그리고 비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웬만하면 메타마스크로 매매가 가능해요. 더군다나 지갑 생성 방법뿐만 아니라 이 지갑으로 어떻게 이더리움을 옮길 수 있는지, 자, 어떻게 이 솔라나 옮길 수 있는지 전부 다 잡아드렸으니까 지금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지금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지금처럼 한 글자 밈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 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밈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제가 앞으로 정말 더 좋은 종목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빠르게 수익 보시는 어, 사전 판매하는 종목들 잡아드릴 거예요. 근데 딱 한 가지만 당부드릴게요. 저희가 밈코인이건 사전 판매하는 종목이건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만 매매해달라고 부탁드리죠. 왜냐면 정말로 로또 하는 대신 로또 확률이 팔천만 분의 일이에요. 이 확률보다 정말로 지금 사전 판매하는 종목들이 상장해서 여러분께서 수익 보실 수 있는 확률이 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지, 이런 종목에 비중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들어가라고 절대 말씀 안 드립니다. 그것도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크게 들어가라고 말씀 안 드리니까 이 점 꼭 명심해가지고 저와 함께 최대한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이러면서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